네가 뭘 어떻게 생각하든 네 자유야. 어쨌거나 내 목표는 만보건설을 꺾는 거니까.
너 네 아버지 복수했지? 이제부터 나도 내 아버지 복수하려고. 우리 아버지 용서하지 마. 나도 널 절대 용서 못하니까. 지금까지 네 원수 갚겠다고 미친 사람처럼 뛰어다녔어. 근데 지금 내 꼴이 너무 우스워서 기절할 지경이야. 평생을 네 생각만 하면서 너만 그리워하면서 지냈을 생각하면 끔찍하고 치가 떨린다고. 알아?
더 들어줘야 되니? 가볼게. 사무실 정리가 좀 덜 끝났어.
언제부터였니? 우리 집에 처음 들어올 때부터 복수할 작정으로 들어온 거니? 그러면서 친구인 척, 연인인 척, 사랑한 척 했던 거였어? 적어도 네가 날 진정으로 생각했다면 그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나부터 찾아왔어야 했어. 난 내 야망도 내 아버지까지도 버리면서 널 택했었으니까.
너 나한테 아직 미련 남았니?
뭐?
과거 따위 들먹이는 거 나한텐 그렇게밖에 안 보여. 넌 날 증오하면 돼. 과거에 연연하지 마. 그만 가보겠습니다. 황정현 씨.
건대업에 들어오려는 이유가 아파트 건축 허가권 따내려는 거라면서. 내가 있는 한 절대 네 뜻대로 되진 않을 거야.
막을 수 있으면 막아봐. 기대할게.
미련하게 돌아서는 너의 모습 눈물로 가득한데 시리게 아파도 가슴 누르고 살아갈게요. 나를 믿어요. 약속할게요.
힘껏 던져, 정연아.
이 말을
조금이라도 미련 남기지 말고 어서 던져.
싶은데 말하고 싶
그래야,
내 입술은 너를 부르지 못하고 사랑해요.
그래야 네가 덜 아파.
그댈 사랑합니다. 이 말밖에 해줄 수 없는 날 용서해. 가지 마라 가지마 떠나지 마 가지마. 그댈 보낼 수 없어요. 많이 보고 싶을 겁니다.
이강모 사장이 건대업에 들어오는 거 반대해 주세요.
자네도 앞으로 경영을 할 사람이니까 회사의 이윤 추구가 최우선이라는 거 잘 알 거야.
이강모 사장이 건대업 연대보증을 못 따내면 개포동 땅을 헐값에 팔아야 합니다. 그 땅 저와 두 분 회장님의 공동구매를 제안하겠습니다.
이강모 사장이 그 땅을 우리한테 판다는 보장이 없질 않소.
한국장님한테 이미 구두로 약속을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이강모 사장이 건대업의 연대보증을 따내지 못할 경우 개포지구 아파트 건축 승인권 저한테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아니,
개포지구의 아파트를 건설하면 이강모 사장이 제공하는 도로공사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큰 이익이 발생합니다. 저보다 두 분 회장님이 더 잘하실 거예요. 주이사님?
개포지구 땅을 공동으로 구매하겠다는 합의서입니다.
누구세요? 지금 막 라면 먹으려던 참이었는데. 민우 씨 아직 저녁...
너 고아 주제에 우리 민우 꼬셔서 팔자 한번 고쳐보려고? 너 사람 잘못 골랐어. 네가 내 아들한테 무슨 꼴을 어떻게 쳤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민우 네 따위가 넘볼 만큼 허술한 애 아니야.
어머니.
뭐? 어머니? 어디다 대고 어머니야? 건방지게.
아줌마.
뭐? 아줌마?
저 밥 좀 먹을게요. 라면 다 불거든요.
야! 너 어디서 베어먹은 버르장머리야?
여기 우리 집이에요. 식사 시간에 들이닥친 건 아줌마고요.
너 이 자리에서 딱 부러지게 말해. 우리 민우 다신 안 만날 거지? 왜 말을 못해? 우리 민우랑 당장 헤어질 거지?
모르겠어요.
뭐?
어른한테 거짓말하는 거 아니라고 배웠어요. 민우 씨하고 당장 헤어지는 거 저 솔직히 자신 없어요.
이게 집에 가? 너 지금 나 갖고 놀아? 그래서 못 헤어지겠다고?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이게 집에 가? 야! 너 그래서 우리 아들이랑 결혼이라도 할 거야 뭐야? 일어나 봐! 어?
아파요.
말해!
놓으세요.
어서! 어? 너 이 자리에서 똑부러지게 말해! 어서!
왜 이러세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요?
미주야.
어서 말해!
이러지 마세요.
너 범이지?
미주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어?
그치? 너 도대체 얼마 원해? 이딴 식으로 얼마에 처먹었냐고!
어머니?
너 당장 우리 민하고 헤어지겠다고 말해. 얼른!
어머니!
민우 씨, 놀래지 마요. 지금 대청소 중이에요. 내가 청소를 좀 요란하게 하는 편이라.
야, 이 바보야. 거짓말을 왜 해? 우리 어머니 여기 오셨다는 거 다 알아. 나랑 헤어진다고 했니?
미주야, 너 이런 일 당한 건 미안하지만 난
안 헤어진다고 했어요. 헤어질 자신 없다고요. 세 번째 민우 씨 차면 그땐 용서 못한다면서요.
왜 이제 와요?
그럼
내가 어떨까요?
진짜 민우 씨랑 헤어지게 될까 봐.
그대 품에 그대 품에 안겨 울면 될까요? 지우고 지우고 지워도 안 돼 나의 단 한 사람 그대 앞에 나는 점점 작아지네요.
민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파트 비어있죠? 저 오늘부터 거기 나가서 할 거니까 그런 줄 아세요.
그 기집애가 그새 너한테 일러 바치디? 민우야, 너 왜 이래 정말? 아버지한테 큰일 나려고 그래?
저요, 더 이상 아버지 때문에 내 인생 안 끌려다닐 거예요.
민우야!
결혼이고 일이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제발 좀 내 일에 신경 좀 꺼주세요. 제발요!
민우야! 민우야! 엄마!
이 밤에 어딜 나가는 거냐?
우리 술 한잔 하려고 하는데 같이 할래?
쟤 왜 저래?
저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바깥 일 갖고 민우 저러지 않아. 무슨 일이?
아, 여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제가 술상 봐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지금부터 한강건설의 건대엽 입회에 대한 가부 결정을 하겠습니다. 다들 입회 동의서는 갖고 오셨죠? 투표가 아닌 동의서를 제출하는 걸로 진행을 하죠. 우선 천 회장님,
난 찬성합니다.
백 회장님.
나도 찬성이에요.
황태섭 회장님께서는 이 동의서에 찬성 의사를 밝히셨습니다.
그래도 한때 친자식처럼 생각했던 이강무 씨의 성공을 바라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의견은 다릅니다. 반대예요.
다음은 조 회장님.
저도 황정현 양과 의견이 같습니다. 반대입니다.
찬성 둘, 반대 둘. 이제 박 회장님 의견만 남았습니다.
나도 반대입니다.
아니, 이로써 한강건설의 건대엽 입회는 부결됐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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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아니 아, 조 회장! 아, 박, 박, 박 회장! 아, 조 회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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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인정할게. 이번 일 내가 너한테 졌어. 대단해, 황정현.
그런 여유 실컷 부려도 그것도 오늘이 마지막일 테니까.